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전라남도가 2일부터 3일간 서울광장에서 제2회 전남 우수 전통시장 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신명나는 남도가락, 생각나는 고향장터라는 주제로 32개 시장에 43개 점포가 참가해 특색 있는 전남 전통시장의 맛과 멋을 서울 시민들에게 선보였습니다. 숲속의 전남 만들기 가을철 나무 심기 행사가 함평에서 열렸습니다. 지역 주민 300여 명이 참여한 이번 행사는 가시나무, 느티나무 등 2,100여 그루의 나무를 심었습니다. 김장철을 앞두고 김치와 젓갈류 제조업소에 대한 점검이 진행됩니다. 전라남도는 배추와 무의 잔류농약 검사와 함께 고춧가루, 젓갈 등 양념류에 대한 이물질 혼합 여부 등을 조사할 예정입니다. 또한 마른김 생산업소에 대한 위생점검도 함께 진행됩니다. 축산농가의 방역 소홀로 가축 전염병이 발생할 경우 보상금을 줄이기로 했습니다. 도는 AI 구제역 등 재난형 가축 전염병 근절을 위해 지난 6월 개정한 가축 전염병 예방법을 12월 23일부터 본격 시행합니다. 이에 따라 질병 반복 발생 농가, 축산업 미등록 농가, 이동 제한 명령 위반 농가 등 방역 의무를 소홀히 한 농가는 최대 80%까지 보상금 지급을 줄이기로 했습니다. 2016년 어업재해 보험비를 확대 지원합니다. 보험 의무 가입 대상을 어선 5톤 이상에서 4톤 이상으로 확대하는 한편 어업인 보험 부담률을 현행 50%에서 25%로 줄이고 국비와 지방비로 75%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어업재해보험은 어업활동 시 발생하는 모든 사고에 대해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전라남도 축산위생사업소가 농림축산검역본부의 2015년 원유검사 숙련도 평가에서 우수기관으로 인증받았습니다. 이번 원유검사는 농가에서 착유한 우유에 대해 세균수와 체세포수, 유지방, 유단백질 등 4종류를 검사하는 것으로 낙농고와 유업체 간 원유 가격을 산정하는 공영화 검사입니다. 보성 벌교에서는 꼬막 채취가 한창입니다. 꼬막은 날씨가 쌀쌀해지는 11월부터 최고의 맛을 자랑하는데 벌교 꼬막은 입자가 곱고 부드러운 뻘에서 자라 담백하고 쫄깃한 맛이 일품입니다. 수산물 지리적 표시 1호로 등록되어 있는 벌교 꼬막은 필수 아미노산과 철분이 많은 고단백, 저칼로리 식품으로 당뇨병 예방 등에 좋은 식품입니다. 보성군에서는 올해 600여 어가에서 240억 원의 소득을 기대하고 있으며 현재 20kg 한 망에 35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소식이었습니다.